자, 문제 봅시다. 서로 서로 같은 여덟 개의 공을 서로 같은 이런 말 나왔네. 중복조합 의심해야지. 그 다음 서로 다른 네 개의 상자에 넣으려고 하는데 빈 상자가 이 한 개가 되도록 하래요. 그러면 중복조합을 의심해서 우린 상자 A, B, C, D 이렇게 서로 다른 네 개가 있다. 그럼 여기 들어가는 공의 개수가 A개야, 여기 들어가는 개수가 B개야, C개야, D개야. 근데 그것들 다 더하면 팔이야. 할 수 있겠죠. 그리고 원래는 A, B, C, D가 모두 다 영 이상인데 상황 자체가 좀 바뀔 겁니다. 어떻게 바뀔 거냐? 빈 상자, 즉 빵이 되는 게, 이 개수가 빵이 되는 게 하나밖에 없대요. 한 상자밖에 없대. 그래서 A나 B나 C나 D 중에서 영이 되는 건 몇 개다? 딱 한 종류다. 그래서 먼저 골라줘. 사 씨 일이지. 그러면 난 예를 들어야지. 아, A가 영이야. 예를 드는 거야. 그럼 B 더하기 C 더하기 D는 팔이야. 그러면 이렇게 말하면 이제 바로 틀리죠. 왜? 이제 영 없어야지. 영의 개수가 빈 상자가 되는 거. 공, 공의 개수가 영이 되는 건 딱 하나밖에 없다 했으니까 영이 되는 건 딱 한 개 정해줬고 이제부터는 일 이상이 돼야 되겠죠. 그러면 우린 중복조합이니까 얘는 어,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. 삼 에이치 오, 그 다음에 칠 씨 이, 칠, 육, 사십이 이런 식으로. 단, 됐나? 그럼 따라서 사 씨 일 곱하기 이십일, 그럼 사 곱하기 이십일, 팔십사 가지. 이게 최종 답이겠다.